반갑습니다. 오복음TV와 함께하는 복음으로 보는 성경 시편 81편입니다. 시편 81편도 아삽의 시가 계속되는데요. 이 아삽의 시의 그 흐름 전체 내용을 보면 대적들이 우리를 누르는데 하나님 건져 주십시오 하는 게 계속됩니다. 73편도 내가 대적들이 잘 되는 걸 보고 넘어질 뻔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버리십니까? 바벨론 포로 잡혀가게 하시고 그런데 75편에 그럽니다. 하나님의 손이 우리에게 가까이 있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들어 건져 주실 겁니다. 또 하나님이 스스로 알려지셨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들이 쭉 그동안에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81편에서는 하나님께서 그러셨다는 거예요. 내 입을 넓게 열으라고 했는데 너희들이 열지 않았다. 그런 이야기를 10절 이하에서 쭉 하고 있습니다. 10절 이하 좀 보고 올까요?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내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이 채우겠다 그러는 거예요. 뭘로 채우셨나요? 하나님께서 만나로 채우시고 반석에 물이 나오는 걸로 채우시고 하나님께서 다 먹을 것 입힐 것 다 채워주셨잖아요. 근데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11절 그러고요. 12절에 그러므로 내가 그 마음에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하나님은요 인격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가 말 듣지 않을 때 하다 하다 안 되면 그대로 좀 두고 보십니다. 두고 보았도다 이 말이에요. 그러나 내 백성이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은 내 도를 따르라. 그러면서 다시 하나님은 요청하십니다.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아삽이 계속해서 원수를 눌러달라는 이게요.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의 대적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에게 복종하는 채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채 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겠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면서 16절 말합니까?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그들을 만족하게 하리라. 하나님이요 배부르게 하고 꿀로 만족하게 하리라. 이런 약속을 하나님이 하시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 그 내용을 보면 입을 크게라고 그랬습니다. 입을 크게 열으라는 거예요. 입을 크게 벌려라는 겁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나님을 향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해서 주를 바라보라 하는 이런 의미라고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입을 크게 열라. 이 아삽의 시죠. 73편부터 83편까지 11편이 아삽의 시입니다. 이 시편 3권은 아삽의 시가 11개가 앞에 쫙 배열되어 있습니다. 그 주 내용은 대적들이 있는데 하나님 우리를 구원하십시오 하는 그런 내용이고요. 아삽의 시 인도자를 따라 깃딤에 맞춘 노래다. 이런 제목이 붙어져 있습니다. 이 시는요, 특별히 축제시입니다. 하나님이 하신다. 입을 열어라. 이런 축제시라고 볼 수가 있고, 신명기 16장 16절에 3대 절기가 나옵니다. 하나님 앞에 오늘 3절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초하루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 명절이 어떤 명절이냐. 3절에 명절에 나팔을 불으라 그랬는데, 명절의 대표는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의 명절을 해랍니다. 곧 무교절, 77절 초막절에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께 보이라. 무교절은 유월절입니다. 칠칠절은 오순절입니다. 그죠? 예, 초막절은 임마누엘입니다. 그래서 무교절은 뭡니까? 십자가입니다. 칠칠절은 뭡니까? 십자가와 부활이 유월절인데 칠칠절은 오순절, 예, 성령 강림입니다. 성령님이 강림하면 어떻게 됩니까? 초막절로 나가게 됩니다. 그러면 임마누엘을 누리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3대 절기는요, 우리가 늘 해야 됩니다. 매일 해야 됩니다. 늘 해라는 거예요. 이 3대 절기. 1년 내내 여러분 번제와 이런 것들을 보면요, 하루 종일 제사합니다. 아침 저녁으로 말이죠. 그 뭐 양 잡고 소 잡아보세요. 하루 종일 하는 거죠. 뭐 우리가 소 한 마리 잡는다 그러면요, 뭐 며칠간 잔치가 될 거예요. 그런데 매일 이걸 하는 거예요. 그래서 계속 해라는 게 계속, 계속 이런 일들을 그렇게 감당을 해라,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쭉 이렇게 보면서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3번, 그리고 이게 절기를 하는 겁니다. 자, 1절부터 4절은 초대하는 겁니다. 하나님께 초대하는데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하면서 3절에 뭐랍니까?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게 이제 축제시다는 거예요. 나팔을 불어라 하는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 초하루, 보름, 명절, 뭐 계속해서 3대 절기 이런 거 지키는 거요. 이거요, 복음이 아니고 율법으로 하면 짐이 됩니다. 그러나 복음이 아니면 짐이 되기 때문에 복음은 뭡니까? 거저 주신 하나님의 은혜 때문에 감격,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가야 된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5절부터 10절은 율례의 의도를 이야기하고, 율례의 뜻이 뭐냐? 율례는요, 우리에게 복 주기 위함입니다. 10절에 그래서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하나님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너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이 말은요, 하나님을 향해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입을 크게 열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바라보라는 거는 복음으로 주신 것들을 그대로 인정하고 받아 먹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내가 채우리라. 하나님이 입을 열면 채우겠다. 11절부터 16절은 반석의 꿀로 만족하겠다는 이야기를 하는데, 11절에 보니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원하지 아니했지만 하나님 포기 안 합니다. 그죠? 뭐라 했습니까? 로마서 3장 3절에 어떤 자들이 믿지 아니하였으면 어찌하리요? 그 믿지 아니하면 하나님을 미쁘심을 폐하느냐? 아니, 사람들이 안 믿는다고 하나님이 미쁘심이 폐하느냐? 미쁘심이란 말은요, 믿을 만한 거래요. 사람들이 안 믿는다고 하나님 믿을 만한 그게 뭐 무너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믿을 만한 것은요, 계속되는 것이죠. 그래서 마지막 절에서 16절에 이랍니다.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기름진 밀을 먹이겠대요. 결국은 하나님이요, 입을 크게 열리고 열으라 했지만 하나님 바라보는 그 입을 크게 여는 사람이 없었으나, 내 백성이, 11절을 보세요. 내 백성이 그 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나 이스라엘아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래도 하나님의 고집은 여전합니다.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의 입에 넣겠다는 거예요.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그들을 만족하겠다 그랬습니다. 이분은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아직 하나님과 원수 되었을 때 저희들에게 찾아오셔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벽한 축복, 우리가 하는 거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스스로 하나님께 갈 수가 없는 것이죠. 그와 같은 복을 우리에게 주셨다. 너는 입을 크게 열어라. 하나님만 바라보라. 십자가만 바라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채우리라. 오늘도 여러분 여러 가지 우리가 부족한 것 같고 연약한 것 같고 모자라는 것 같고 우리의 삶의 결핍이 많은 것 같지만 주님을 향하여 주님 바라보고 주님 의지하고 주님 믿고 복음을 붙잡고 입을 크게 열면 우리 하나님이 넘치도록 채우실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본문을 읽으면서 81편을 볼 수 있을 겁니다. 81편 1절에 1절부터 우리가 읽으면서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의 81편 우리의 능력이 되시는 하나님을 향하여 기쁘게 노래하며 야곱의 하나님을 향하여 즐거이 소리칠지어다. 실을 읊으며 소고를 치고 아름다운 수금의 비파를 아우를지어다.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의 나팔을 불지어다. 이는 이스라엘의 율례요 야곱의 하나님의 규례로다. 하나님의 애굽 땅을 치러 나아가시던 때에 요셉의 족속 중에 이를 증거로 세우셨도다. 거기서 내가 알지 못하던 말씀을 들었나니 이르시되 내가 그의 어깨에서 짐을 벗기고 그의 손에서 광주리를 놓게 하였도다. 내가 고난 중에 부르짖음에 내가 너를 건졌고 우레소리의 은밀한 곳에서 네게 응답하며 므리바 물가에서 너를 시험하였도다. 셀라. 내 백성이여 들으라. 내가 네게 증언하리라. 이스라엘이여 내게 듣기를 원하노라. 너희 중에 다른 신을 두지 말며 이방 신에게 절하지 말지어다. 나는 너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여호와 네 하나님이니 네 입을 크게 열라. 내가 채우리라 하였으나 내 백성이 내 소리를 듣지 아니하며 이스라엘이 나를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므로 내가 그의 마음을 완악한 대로 버려두어 그의 임의대로 행하게 하였도다. 내 백성아 내 말을 들으라. 이스라엘아 내 도를 따르라. 그리하면 내가 속히 그들의 원수를 누르고 내 손을 돌려 그들의 대적들을 치리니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는 그에게 복종하는 체할지라도 그들의 시대는 영원히 계속되리라. 또 내가 기름진 밀을 그들에게 먹이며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를 만족하게 하리라 하셨도다.
아멘. 우리가 이렇게 축제십니다. 이건 하나님 앞에 보니까 나팔을 불지어다. 3절에 보세요. 초하루와 보름과 우리의 명절에 나팔을 불지어다. 이 초하루와 보름과 명절은 3대 절기를 대표적으로 신명기 16장 16절에 나오는 이 3대 절기, 그래서 축제입니다. 나팔 불고 나오라 예요. 입을 크게 벌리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향하라는 겁니다. 그러면 내가 채우리라. 그러면서 그들이 채움을 받기를 원치 아니했지만 16절에 내가 기름진 밀로 그들에게 먹이고 반석에서 나오는 꿀로 너희를 만족해 하리라. 우리 하나님은요, 오늘도 우리를 넘치게 채우시고 만족해 하시는 하나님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도 만족하는 하루 되시고 축복의 하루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